아몬드영 뷰티템 언박싱, 모찌랩, 괄사, 핀셋을 소개합니다. 자수미싱기를 활용한 특별한 언박싱도 기대하세요. 5위입니다. 아몬드영 모찌랩 세이프 커터 커버랩 3개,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안전하고 편리한 커팅을 도와주는 이 제품으로 주방 생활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보세요. 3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아몬드영 퍼플 쿼츠 핀셋으로 속눈썹 연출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전문가용 핀셋으로 정교하고 완벽한 속눈썹을 완성할 수 있어요. 5% 할인된 1,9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아몬드영 국산 반영구 커버랩, 속눈썹 커버랩 5개, 12% 할인된 7,450원에 만나보세요. 속눈썹 관리, 이젠 더 편안하고 완벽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아몬드영 반영구 탈지면 절단솜 4X4와 4X6 사이즈를 6,800원에 만나보세요. 위생적인 한 개입 포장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깔끔하고 꼼꼼한 케어를 위한 선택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아몬드영 하트 괄사로 매일 특별한 힐링을. 사랑스러운 디자인의 괄사가 35% 할인된 650원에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시원함을 선사합니다.